안녕하세요. 무소과금 뉴비와 함께하는 발컨 띵컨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새로운 캐릭터 우리 조휘가 등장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클루카이까지 복각을 했어요. 아주 똑똑하죠? 지금 조휘가 약간 인기가 별로니까 클루카이 붙여가지고 같이 푸시하는 모습입니다. 어차피 많은 분들이 클루카이 돌파하려고 덤벼들 거니까 그래, 조휘 뽑지 마라, 클루카이 뽑아라, 둘이 같이 붙여줄게, 한번 뽑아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출시를 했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계획인데 어쨌든 우리 무소과금 뉴비분들은 어떻게 하죠? 존버해야 되죠. 자, 여러분들 제가 옛날에 요 영상 잠깐 올렸습니다. 이거 요 영상을 제가 저번에 올렸어요. 한 일 주, 이 주 된 것 같은데요. 이거 보고 그냥 우리 무소과금 뉴비분들은 맞춰서 가면 됩니다. 지금 조휘가 나왔잖아요. 조휘는 탕류팟에 속합니다. 근데 지금 니키타랑 스프링필드가 한국 서버 미출세했죠. 지금 아직 한국 서버에 안 나왔단 말이에요. 당장 조휘를 뽑아도 어떻게 할 데가 없다. 그게 지금 중론이고, 심지어 중서버에서도 조휘를 <laughs> 별로 많이 안 뽑는다. 그런 식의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조휘는 우리 평범한 그냥 무소과금 뉴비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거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애정이 간다 그러면 뽑아주시고요. 명함만 그렇게 쓰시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그냥 아예 화끈하게 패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탕류팟이 없어가지고 지금 조휘가 가뜩이나 체급도 안 높은 데다가 얘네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플러스가 안 돼. 지금 당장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 리세계로 빈결팟 사서 시작하시고요. 그 다음에 산성팟, 여기 클루카이 지금 출시했죠. 클루카이 복각 돌아왔으니까 뽑아가지고 요 파티 조각을 하나씩 맞춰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빈결팟 리세계 사든가 산성팟 리세계 사서 하나씩 맞춰가는 거 먼저 추천드릴게요. 이 물리팟은 그냥 건너뛰고요. 요 두 개 먼저 맞춰 나가는 게 지금 한국 서버에서는 제일 베스트 모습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자, 어쨌든요, 이 캐릭터 굉장히 매력적이고 외형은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서버 특성상 지금 막 과금을 하고 할 수가 없어요. 앞으로 명조, 뭐 니케 여러가지 게임 많잖아요. 보통 우리 소전만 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른 게임 여러 개 같이 하시지. 그래서 돈 들어갈 때가 많단 말이에요. 일단은 조휘는 과감하게 패스하고 클루카이 좀 돌파하실 분들은 조금 돌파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명함을 얻었으니까 얘도 패스를 할게요. 저번에 영상에서 제가 이거 다 털렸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다시 모았습니다. 다음 버전, 뭐 다다음 버전까지 저는 존버할 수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존버하는 거 보여드리고 또 뽑을 때는 같이 저랑 같이 뽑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칠게요. 고맙습니다.